네, 안녕하세요. 재영군입니다. 이번 영상은 어, 페르소나 파이브, 페르소나 파이브 더 팬텀 X 피씨 버전에서 리세마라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들어왔어요. 어제 제 리세마라 영상을 올렸는데 그게 이제 스마트폰으로 한 거죠. 근데 이제 피씨 버전에서는 게스트 계정이 없다 이런 말씀을 하셔갖고 제가 이메일로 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이제 이메일로 로그인을 하셔갖고 이제 리세마라를 하셔야 되는데, 처음 들어갈 때는 여러분 갖고 있는 기본적인 지메일 주소 있죠? 안드로이드 사용하시면 아마 지메일 주소 다 있을 거예요. 뭐 애플 사용하시는 분들도 유튜브 같은 거 보고 이러려면 구글 계정이 있어야 되니까 지메일이 아마 거의 다 있으실 건데, 지메일 계정으로 먼저 입력을 하세요. 자, 그 다음 이제 인증번호 발송이 있는데요. 그래서 인증번호 발송 누르시면 여러분 크롬에서 지메일 들어가시면 이렇게 인증번호가 오거든요. 요 인증번호를 여기다가 넣으신 다음에 로그인을 하시면 돼요. 자, 게임 다운 바꿔서 이제 피씨 버전으로 들어왔는데요. 일단 게임 시작 누를게요. 게임 시작. 바로 게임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この物語はフィクションで、作 中の一だが、忠告はこの光 景を見ているお前は、それ確かに見た。
제가 볼 수 있는 거는 저 뭐 어제 이제 만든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스킵할 수 있는 것들은 스킵하시고, 에, 두 번째부터는 첫 번째 시작하실 때는 가급적 스토리는 보시는 게 좋죠.
この愛。
근데 리세마라를 하실 때는 두 번째부터는 스킵을 하시는 게 좋아요. 스킵할 수 있는 거는 일단 다 스킵을 할게요.
여기까지 나오면요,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여기가 이제 리세마라 할 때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을 하는 거예요.
と、また来てね。
자, 보시면 보상이 다 들어와 있죠. 사전 예약 백만 보상하고 뭐 초대 보상하고 해갖고 다 들어와 있어요. 이거 모두 받으세요. 자, 여기서 받으신 다음에 그냥 계약 들어가시면 해지할 수는 있는데 뭐 스토리상 좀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이게 나오는데 여기서 그냥 해제 바로 하셔도 돼요. 네, 그 다음에 계약 들어가고 뽑기에는 이제 누구 뽑아야 되느냐 이제 그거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처음에는 무슨 거의 대부분의 수집형 알피지가 그렇지만 메인 딜러를 이제 뽑으시는 게 좋아요. 신입 추천 계약에서는 메인 딜러가 타카마키 아니에요. 얘는 이제 화속성, 예, 메인 딜러로 활약할 수 있는 캐릭터고 등급표상으로도 가장 최상위권이에요. 그러니까 모르가나는 힐러인데 처음에 뭐 딜러가 갖춰져 있는 상태에서 모르가나가 있으면 좀 좋지만 이제 어느 정도 메인 딜러가 없는 상태에서 모르가나가 있는 건 좀 의미는 없죠. 그러니까 메인 딜러를 뽑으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타카마키 안 하고, 두 번째가 또 영 tier인데 아마미야 렌도 그 영 tier 딜러예요. 얘도 딜러예요. 그러니까 아마미야 렌 아니면 타카마키 한 둘 중에 한 명을 좀 메인으로 보고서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서포터로 할 수 있는 애는 미션을 통해서도 획득이 가능하니까 일단 메인 딜러하고 힐러 정도 얻어준다 생각하시고 뽑기를 하시면 됩니다. 신입계약 추천 이십 회 할 수 있어요.
さすがは選ばれし者。
아, 쿠로타니 케이시.
同志は自然と。
한번 뽑아볼게요.
さあ、こち らにサインを。
아, 그래픽 진짜 좋다.
こんにちは。俺は角俊也。
사성.
モコです。これからよろしくね。
등급표에 따라서는 좀 얘가 좋다는 데도 있긴 한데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뭐 계약 일 회.
眠れる獅子が そろそろ目覚めますよ。
오성 오! 어, 아니야. 리샤, 리, 어, 환기했는데. 오. 그리고 레벨 이십 달성하면 뽑기권 많이 주거든요. 예, 그것도 이제 참고하셔서 진행하시면 돼요. 자, 일단 이제 뭐 리세마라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니까 오른쪽 밑에 보시면 메뉴 있죠. 메뉴 들어가셔갖고 설정 들어가세요. 설정에서 이제 로그아웃 하시는 거예요. 자, 로그아웃을 하면 이제 메인 상태로 가거든요. 여기서 다시 로그인하라고 그러죠. 이때 이메일 로그인을 하는데 아까 제가 이렇게 지메일을 썼잖아요. 이게 제 이제 지메일이거든요. 근데 요 중에서 아무거나 점을 한번 찍는 거예요. 여기다 이제 점을 찍어 볼게요.
그런 다음에 다음을 누르세요. 인증번호 발송을 하죠. 그러면 이제 아직 안 누르면 육십 초 안에 해야 되니까 설명드리고 놓을게요. 이게 이 게임에서는 아까 제 계정 에스에스유지지에스티 지메일하고 다른 계정이라고 게임에서는 인식을 해요. 근데 인증번호 발송을 하잖아요. 그러면 다시 지메일 들어가 볼게요. 구글에서는 지메일을 담당하고 있는 구글에서는 에스에스유지지에스티나 에스에스, 에스에스유지지 점 에스티나 이 같은 계정으로 인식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메일은 여러분 지메일 계정으로 오는데 게임 내에서는 다른 계정으로 인식을 하는 거죠. 이렇게 하셔갖고 들어가시면 처음으로 들어가게 돼요.
この物語はフィクションである。
그죠? 처음으로 들어가죠. 요런 방식으로 리세마라를 하시는 거예요. 예. <laughs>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어, 뭐 또 뭐 잘 모르시겠으면 댓글 남기시면 돼요. 댓글 남겨주세요. 자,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